몇 개
두 개를 앞전 써보시고 오늘 또, 또 달라오신 거야.
저거를 제가 아예 흡입을 해줘 해서
오케이. 거, 거기서 도셔도 돼. 예? 추가 장착하러 오신 고객님. 식사하고 해, 식사하고 밥 먹자고. 식사들 하고 해요, 식사들 하고. 감사, 그만둬, 스톱! 다 까봐라고, 다 까봐. 톡 다 까봐. 언제 우리가 설치했죠, 고객님? 그것도 앞전에? 두 개?
한 삼 개월 전 됐죠?
그렇죠?
삼 개월 정도.
좀, 또 괜찮아서 오늘 또 달라고, 그죠?
어.
또 두 개를 또 설치했습니다. 어떤 변화가 생겼나요?
아, 그 진한 게 확실히 다르구만.
다르죠? 거봐. 믿어서 감사하고, 예.
어, 엔진의 그, 저기 뭐야, 부하도 그 덜 걸리고, 예.
예. 두 개 했을 때보다 좋아졌다. 감사잖아. 차종이 뭐죠, 고객님?
올란도
올란도. 그냥 몇 개, 한 삼 개월만 더, 또 추가를 다신 거야, 그죠? 훌륭하잖아. 감사해 쓰셨으면 정보로. 예. 달라고 하시잖아, 금방. 그게 갔다 와보시는 거야. 돈 주는 나도 기분 소리, 이러저러 들어야 나도 땀 흘릴 때 메시지도 알려주잖아. 예? 누가 믿냐고. 이 고객님 증인 아니냐고. 두 개 달아봐. 또 두 개 더 달아. 또 달라진 거 또 증명한 거 아니야. 훌륭하죠? 스타트가 달랄 거야, 또.
차이는 나더라고.
오르막길에서 처음에 아무것도 안 달았을 때하고 또 달라진 게 출력 좋아질 거라고.
어. 그, 그러니까 저기,
네 에어컨 들면 아무 감각이 없을 거야.
그, 안 달았을 때는 오르막길에서 그 치면은 저기 저 마티즈한테 못했었거든.
예. 예, 예. 예. 이게?
어, 그 엘피지가 원래 그래, 엘피지가.
그랬어요? 이게 엘피지야? 그래요?
어, 근데 아, 휘발유 같으면 내가 뭐로 달아.
나 휘발유 차인 줄 알았어.
<laughs> 희만, 휘발유는 희만 달려.
아, 그렇구나. 엘피지 차량이라는 거예요? 가스 차량? 예, 나도 도움이 되니까. 됐어. 훌륭합니다. 감사하고, 고객님. 한 삼 개월만 추가로 달라온 거야.
어.
예.